안녕하십니까. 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전남도립미술관은 전남 지역 첫 공공미술관으로 화제가 됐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개관 후 지역 문화예술 브랜드화 사업은 물론이고 세계 각국의 예술가와 교류하면서 다양한 전시를 마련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전남도립미술관 이지호 관장 모시고 지역예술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이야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관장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전남도립미술관이 벌써 개관한 지 사 년이 됐습니다. 이 개관부터 지금까지 이제 미술관을 운영해 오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간의 시간들 돌아보시면 어떤 마음이실까요?
어, 저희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어, 보니까 이제 벌써 사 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엊그제 개관한 것 같지만 많은 전시를 통해서 또 저희가 그 남도에, 그러니까 전남에 많은 작가들의 작품을 소개하기도 했지만 또 우리 작가들을 전시를 통해서 또 대외적으로 많이 또 알려지게끔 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작가들이 미술관을 통해서 좀 더 그 대외적으로 알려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도록 노력을 해야죠.
네, 무엇보다 이 전남이라는 곳이 이 미술계 인프라가 풍부한 곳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작가죠. 이 김환기, 오지호, 천경자 화백이 모두 전남 출신으로 알려졌죠.
어, 예, 저는 사실 전남 도립미술관이 가장 그 이 훌륭한 <laughs> 이유는 그 지금 말씀하신 인프라입니다. 그러니까 풍부한 인프라인데 특히 그 김환기 선생님이나 천경자 화백 그리고 오지호 화백은 한국 현대미술사, 근현대미술사를 대표하는 그런 작가들입니다.
음.
김환기 선생님은 한국 추상의 대가이고요. 또 천경자 선생님은 그 한국화로서 아주 대표적인 그런 그 이 작가고, 특히 천경자 선생님은 그 본인의 자화상이라든가 또는 그 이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현했기 때문에 또 천경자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한국화의 대표적인 작가로서 잘 알려져 있고요. 어, 그리고 기쁜 소식은 어, 십일월 십일일, 그러니까 천경자 선생님이 어, 작고하신, 그러니까 계셨으면 이제 백, 백 주년이죠. 탄생 백 주년을 기념하는 그 선생님 회고전이 그 선생님이 태어나신 그 고흥에서 이제 그 준비를 하고 있고 십일월 십일일 날 개가, 개막을 할 것입니다.
네. 네.
이제 그래서 천경자 선생님에 대한 어떤 예술 세계를 전반적으로 또 이렇게 그 도민들이 멀리 가지 않고 가까이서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오지호 화백은 한국적 인상주의라고 해서요. 어, 그리고 화순 출신이세요. 오지호 선생님은. 어, 그래서 한국적 인상주의, 소위 말하는 한국의 인상주의 미술을 이렇게 도입을 하신 분이죠.
음.
그래서 출발은 인상주의지만 이제 마지막에는 선생님의 어떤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통해서 인상주의를 넘어선 색채의 화가가 이제 바로 오, 오지호 화백인데요.
음.
또 오지호 화백의 그 전시가 저희 미술관에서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오일에 이제 그 전남 도립미술관에서 오지호와 인상주의라는 제목의 작, 어, 전시로 이제 개막을 할 텐데요. 이때는 오지호 화백이 일본 유학에서 그 이 그렸던 유학 시절에 그렸던 작품이 있어요. 그래서 동경예대에서 저희가 작품을 몇 점 대여해 오거든요.
네.
그러면 이번 전시를 통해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오지호 화백의 동경예대 시절의 작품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세 분이 정말 그야말로 한국을 대표할 뿐만이 아니라 저희 미술관의 가장 근간이 되시는 그런 분들이에요.
네, 실제로 이건희 컬렉션을 통해서 이분들의 작품들을 이 전남도립미술관에 전시를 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죠.
네, 저희가 두 번에 걸쳐 전시가 있었어요. 어, 개관하는 그 해에, 그러니까 이십일 년이죠. 이때는 저희가 스물두 점을 이건희 컬렉션에서 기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기증 전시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삼 년에는 그 국립현대미술관이 받-, 기증받은 작품들하고 저희 작품하고 같이 이제 합쳐서 좀 큰 전시가 있었어요. 그래서 두 전시를 통해서 어, 그야말로 십만 명이 넘는 그 이 관람객들이 미술관을 다녀갔고요.
네.
어, 그래서 뭐 우리 지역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제 서울에서도 이제 미술관을 찾게 되는 그런 기회였죠.
네, 또 그런가 하면 이 지역 작가들을 알리고 또 협업하는 프로젝트도 진행해 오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지역 작가들이 참여하는 전시도 꽤 많이 진행을 하셨죠.
어, 저희는 가장 중요한 게 저희 지역 작가예요. 그래서 뭐 개인전, 국제전, 뭐 단체전 이런 모든 전시들은 저희 지역 작가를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가 가장 그 전시 기획의 출발이거든요. 그래서 어, 뭐 훌륭한 중견 작가들 작품, 뭐 박치호 작가라든가 강훈 작가, 뭐 송필영 작가 이렇게 개인전을 통해서 이제 대외적으로 알려줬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저희 미술관을 통해서 알려지면서 또 이제 중앙으로 이제 그 이, 이렇게 좀 뭐죠 넘어가게 되는 그런 과정 이제. 그리고 작고 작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네.
특히 미술관이 이제 아카이브가 중요한데, 그러니까 작고하신 분들의 예술 세계를 좀 더 저희가 재조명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 지역의 미술사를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어, 우리 작고 작가 선생님들의 그 이 전시, 의제 남농, 뭐 손재영 선생님, 뭐 이렇게 중요한 작가들 전시 많이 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이 원로 작가분들 있죠.
음.
예, 우재길 선생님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황영성 선생님이라든가 우리 전남 미술의 어떤 발전에 크게 기여하신 그런 또 원로 선생님 전시를 또 개인전으로 했고요. 특히 이제 뭐 주제를 가지고 하는 특별전에는 저희 지역 작가들, 그 주제에 맞는 지역 작가들이 세계적인 작가들하고 같이 한 자리에서 보일 수 있도록 저희가 작품 전시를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들여다보면 전부 지역 작가가 들어있고요.
네.
물론 겉으로는 지역 작가전, 뭐 십 인전, 오 인전 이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지역 작가로 계속 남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국제와 우리 지역 그리고 중앙 작가들을 이렇게 함께 이제 한 자리에서 보여줌으로써 우리 지역 작가의 어떤 우수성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드러나게 하는 게 이제 저희의 목표이고요. 이제 그렇게 전시를 진행해 왔어요.
네, 이렇게 지역 작가분들이 널리 알려지는 모습을 보면서 참 뿌듯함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너무 좋죠. 행복하죠.
네, 또 이렇게 단순히 이 미술 작품을 전시하고 관람하는 것에 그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인권이나 민주, 평화 등을 주제로 한 예술 작품을 선보이면서 이 전시를 통해서 다양한 생각들을 전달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현대미술관이잖아요. 박물관이 아니라 유물이 아니라 지금 동시대를 조명해야 되는 그런 현대미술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적이고 다양한 예술이 저희 미술관을 통해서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게 이제 현대성, 예, 이제 놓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현대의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되는 게 이제 뭐죠? 이주라든가 인권이라든가 환경이라든가 이러한 문제들이 이제 중요한 어떤 인류의 앞에 닥친 뭐 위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 미술관에서는 그러한 주제전을 끊임없이 하는데, 뭐 루어를 통해서, 조르주 루어를 통해서 인권이라든가 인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저희가 이제 재조명을 했고요. 최근에 몽상블라주라고 해서 이제 이주라는 거 있죠. 특히 이제 베니스 비엔날레를 제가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주제가 우리 모두 외국인이다. 그러니까 외국인이면서 동시에 타인에겐 우리도 외국인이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이주민인 거죠. 이제 지구에 온 이주민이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이주에 대한 그 주제, 특히 뭐 전남은 그 이주민이 가장 높은, 비율이 높은 도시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이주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 이주민들이 우리와 함께 했을 때 우리 전남이 행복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을 전시에 담는 거죠, 이제.
음. 음. 네, 관장님 이제 선선한 가을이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이 미술관에서 작품들 참 즐기기 좋은 계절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 현재 전남도립미술관에서 진행 중인 기획전시죠. 앞서서 잠깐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 몽상블라주에 대해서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몽상블라주 좀 뭐죠? 그 제목이 조금, 근데 몽상은 우리가 이제 함께 꾸는 꿈이란 뜻이고요. 블라주는 어, 아상블라주라는 이제 프랑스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쌓아 올려서 이렇게 하나를 만드는 거거든요. 아상블라주는 이렇게 쌓아 올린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아상블라주, 그러니까 어, 뭐, 우리가 모여서 함께 꿈을, 똑같은 꿈을 꾸자, 이제 함께 행복한 나라를 <laughs> 만들자, 행복한 도시를 만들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 요즘은 이제 인구 절벽이잖아요.
네.
그래서 어, 인구 절, 그러니까 한국 출산율이 너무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최고령 사회로 저, 우리 사회가 이제 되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이제 또 더구나 또 몰려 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 점점 우리 그 지자체에는 인구가 이렇게 뭐죠? 서, 어, 줄어들면서 대신 그 자리를 차지하는 게 이주민들이잖아요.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국적의 이주민들이 한국 사회에 꾸준히 이주해 오면서, 어, 우리의 일부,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하는 그들이 돼야 되는 거죠. 이제 그래서 타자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는 우리가 돼야 된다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제 했고요.
음.
그래서 몽상블라주 개최, 그러니까 이러한 전시를 통해서 다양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우리 이주민들이 베트남이라든가 이제 이런 동남아시아 분들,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오신 분, 중동에서 오신 분, 이런 모든 분들이 우리와 함께 꿈을 꾸자. 아무리 문화적 배경이 틀리더라도 다르더라도 이렇게 예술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하자. 예, 이러한 어떤 현실과 환상을 넘나드는 이러한 어떤 상상을 같이 하자. 뭐 이런 뜻에서 이제 몽상블라주 전시를 저희 좀 펼쳐놨어요. <laughs>
네, 여기에 이제 다섯 명의 국내 작가 작품과 또 여섯 명의 해외 작가 작품들이 이 전시에 담아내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그만큼 작품의 형태도 다양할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열한 명의 작가인데 우리 작가들이 이제 그 우리 이제 지역 작가분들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해외 작가들은 진-, 진짜 요즘 제일 잘 나가는 <laughs> 미술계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는 작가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미술관에 초대하는 작가들은 그 이 국제적으로 가장 그 최고인 사람들을 하는데, 이번 작가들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러니까 이렇게 이주의 과정을 저희가 세 개의 주제를 가지고 이제 모태, 변이, 마지막으로 이제 함께 꿈을 꾼다라는 혼몽이라는 세 가지 주제를 키워드로 했는데요. 특히 우리 작가들이 이제 저는 박문정 화백이 있어요. 담양에 계시고요.
네.
그 다음에 정영창 선생님은 이제 나주에 계시고요. 김영숙, 박동화 선생님 여수에 계세요. 이제 이렇게 우리 지역 분들이 그 이, 그 외국 작가들하고 같이 전시를 하는데, 특히 서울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기라 작가라고, 어, 우리 쪽, 그러니까 여수를 비롯해서 이제 남도 쪽에 굉장히 애정을 많이 갖고 이 남도 쪽에 그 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작품을 지속적으로 해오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국내 작가로 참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가나라고 아프리카인데 어, 엘 아나추이라고 저는 한 몇 년 전에 베니스 비엔날레 가서 이 엘 아나추이의 작품을 보고 굉장히 감동적이었거든요.
네. 음.
이 작가는 우리가 이제 그 왜 병의 뚜껑 있죠. 이제 이런 뚜껑을 가지고 이제 그 이어서, 그러니까 납, 납, 납으로 이어서 이제 그 이 작품을 거대하게 만드는데, 이, 이 작가가 이제 그 정말 세계적으로 <laughs> 유명한 작가인데, 그 작품을 제가 이제 재밌는 얘기인데, 이 가나, 아, 엘 아나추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의 수공이 좀 필요해요.
네.
작가 혼자 만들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아나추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의 마을 사람들이 전부 이 엘 아나추이의 작품 제작에 동원이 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지역 사회를 아예 그냥 먹여 살리는, 예, 그런 한 예술가가 지역을 살리는, 지역의 경제를 살리는 뭐 그런 효과까지도 있는데요.
네.
이러한 엘 아나추의 작품이 있고요. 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아피차퐁 위라세타쿤이라고 해서 태국 작가예요. 굉장히 유명한 작가고 에이씨씨에서도 이제 소개가 된 작가고요. 또 이 작가 같은 경우는 이제 후에 퍼포먼스도 있어요. 이제 한번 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투안맘이라고 베트남 작가가 있는데 이분 한 달 전부터, 개막 한 달 전부터 오셔가지고 저희 지역에 사시는 그 베트남 분들의 가정을 다 같이 이렇게 가정을 찾아다니면서 서로 대화하고, 최종에는 백팔십 명의 그 이 베트남 분들을 그 한 그 커뮤니티 홀에 이제 이렇게, 어, 모으셔서 같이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완자 같은 걸 만드는데요. 그 안에 그 베트남에서 온 씨앗들, 식물 씨앗들을 이제 집어넣는 작업을 같이 해서 그 씨앗 작업이 미술관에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잘 못 알아들으실 텐데 와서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작가죠. 어, 태미 응우엔이란 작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표적인 작가예요. 윌리엄 켄트리지의 작품이 이제 또 소개가 되고 있고요.
네. 네, 이 전시뿐만 아니라 또 어린이를 대상으로 하는 예술 교육, 그리고 또 지역민을 위한 문화예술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마련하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미술관이 이제는 그 전시만의 공간은 아니고요. 이제 미술관은 교육, 그러니까 사회 교육기관이죠. 이제 어쩌면 교육기관으로서 역할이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는 큐레이터가 중요했는데 지금은 educator가 사실 중요한 시대거든요.
음.
그래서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미술관이기 때문에, 어, 전시 연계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주말에는 이제 특별한 어린이 연령별 이제 어, 초등학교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제, 어, 저, 어, 어린이 미술 교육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성인들을 위해서는 저희가 이제 아카데미를 이제 그 인문학 아카데미라고 해서요. 지금은 기후 관련된 video and video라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비디오, 그러니까 필름 비디오 작품이죠, 이제.
네.
그래서 자연에 대한 어떤 소중함을 이제 그 알 수 있는 다큐멘터리 필름이 이제 화요일마다 그 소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 이중섭 화가에 대한 그 이 아카데미, 그러니까 김탁환 그 작가가 얼마 전에 그 이중섭에 관련된 어, 소설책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중섭 화백에 대한 어떤 예술 세계를 예, 한번 소개하는 그런 아카데미도 준비하고 있고요.
네.
인문학에 대한 어떤 그 이렇게 갈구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충족해주기 위한 또 그 강연 프로그램도 많이 준비하고 있어요.
네, 전남도립미술관 이 볼거리뿐만 아니라 즐길거리도 정말 다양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전남도립미술관이 지역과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어떤 역할 해나가야 하는지 고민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도립미술관은 이제 전남 도립이잖아요. <laughs> 전남에 이십이 개 시군이 있잖아요. 이분들이 이제, 어, 이분들을 위한 문화예술 공간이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역과의 상생은 가장 뭐, 그건 주어진 운명이고요. 그래서 많은 지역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또 관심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계속 펼치고 싶은데 주변 분들은 지금 많이 오고 계세요. 이제 우리 그 광양을 중심으로 해서 여수, 순천, 광주 분들도 오시는데, 어, 진짜 멀리 있는 이제 뭐 신안이라든가 진짜 뭐 진도에 계신 분들이 저희 미술관 오셔야 되는데 불편하잖아요. 이제 오시는 그 접근성이 너무 이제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좀 접근성이 좀 뭐지 펴 좋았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그러한 방법이 다각적으로 이제 연구해서 방법을 모색해 봐야겠죠.
네, 이번에는 이런 질문도 드려보겠습니다. 예, 전남도립미술관이 지역민께 또 지역, 전남 지역 예술가들에게 어떤 공간으로 기억됐으면 하실까요?
저희는 그 도민들에게 있어서는 어, 그 특히 전남은 예향의 도시잖아요. 그러니까 과거의 그 예향의 어떤 프라우드한 그 이 그것을 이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미술관을 통해서 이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해야 되고요. 그러려면 지역 작가분들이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지역 작가분들이 미술관을 통해서 이제 많은 전시도 보시고 작업에 이제 영향도 받고요. 또 미술관을 통해서 작업이 소개돼서 대외적으로 국제적인 작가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 발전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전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희 최근에 들어보니까 그 그 두바이하고 음, 아부다비가 그 굉장히 큰 미술관을 어, 건립을 하고 있거든요. 뭐 루브르라든가 구겐하임이라든가 이런 게 그 제한된 어떤 그 석유를 그동안 이제 그 제가 석유라는 게 이제 제한된 그런 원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대안으로 이제 예술에서 그 이 어떤 국가의 어떤 지속성, 도시의 지속성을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예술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 미술관은 어떻게 보면 앞으로 전남의 어떤 미래의 경제를 어, 짊어지고 갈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가 필요해요. 지금 투자하지 않으면 미래에 그런 어떤 그 이 결실을 걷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아부다비처럼 저희도 미술관에 많은 투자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관장님 오늘 말씀 정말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문화와 예술이 움트는 전남, 문화와 예술을 일상에서 누리는 전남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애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